공주까지 이 코너 지점에서 출발선 정렬이 이루어졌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고 출발 신호 기다립니다. 경주는 천이백 미터 토요경마 제주의 오경주 열 마리 말 출발했습니다. 주반 선두 한가운데서 오 번 대륙태자, 바깥쪽 칠 번 초고수, 인코스 이 번 성공여신 빠른 출발로 칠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 네 마리가 앞섭니다. 선두는 칠 번 초고수, 박성광 기수 칠 번 초고수와 인코스 이 번 성공여신, 그 외곽으로는 구 번 신천지왕이 근소하게 이 위권 돌아나오면서 칠 번, 구 번, 이 번, 팔 번, 십 번 순으로 순위 연결되어 있습니다. 결승선 건너편 뒤 직선주로 안쪽 칠 번 초고수 반마신차 앞서 있고 바깥쪽 김준호 기수의 삼 세 암말 구 번 신천지왕이 근소하게 이 위권, 외곽으로 십 번 절대자와 안쪽 팔 번 경성스타, 중위권 인코스 이 번 성공여신이 차분하게 안쪽에서 계속해서 경주를 풀어나갑니다. 선두는 바깥쪽 구 번 신천지왕 근소하게 머리채 접전 펼치면서 안쪽 칠 번 초고수를 계속해서 견제해 나갑니다. 십구 주 만에 출전하는 칠 번 초고수와 바로 뒤편 십 번 절대자, 안쪽에서 흐름을 이어나가는 팔 번 경성스타와 인코스 이 번 성공여신 계속해서 오 위권에서 중위권 바깥쪽 삼 번 탐라제국, 하위권에 일 번, 육 번, 사 번 세 마리가 쳐져 있습니다. 바깥쪽 구 번 신천지왕과 안쪽에서 칠 번 초고수 계속된 선두권 접전 직선주로까지 이어나갑니다. 구 번, 칠 번, 십 번, 팔 번, 이 번 순으로 직선주로 승부에 나섭니다. 바깥쪽 구 번 신천지왕과 안쪽에서는 칠 번 초고수가 맞서있고 다시 한번 인코스에서 이 번 성공여신 관심마 세 마리가 앞서나가기 시작합니다. 바깥쪽 칠 번 초고수와 박성관 기수, 이를 넘어서는 안쪽 이 번 성공여신 삼 세 한말 김홍건 기수의 이 번 성공여신이 근석에 반마신차 앞서있고 다시 한번 칠 번 초고수가 안쪽 이 번 성공여신의 뒤를 따릅니다. 이 번, 칠 번 두 마리의 경합, 삼 위권에 사 번, 구 번 두 마리가 맞붙었습니다. 선두는 이 번 성공여신 굳히기, 이 번, 칠 번, 사 번, 이 번, 칠 번, 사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 이번 경주 천이백 미터에서는 첫 도전이었습니다. 바로 직전 경주에서 김준호 기수와 삼 위 성적을 기록했던 삼 세 암말 계림동자와 황해 비호의 자마, 직선주로까지 이번 성공여신과 칠 번 초고수 두 마리의 경합이 이어졌고 삼 위권에서는 격차가 벌어지면서 사 번 사라공주가 삼 위로 도약해 나서면서 세 마리가 결승선을 먼저 통과했던 경주였습니다.